Go to hell 세 개 모으면은 조합된다.
오케이, 모은다.
이러고 어? 어, 고고헬이었네?
좋아요.
<laughs> 오케이, go to hell 아니고 고고헬이고.
고고헬 개꿀.
<laughs> 아니, 제비가
투 주스러 갑니다. <laughs> 어? 나 여기서 분명 투 먹었는데?
<laughs> Go to hell, go to hell 집었어야 했는데
고고헬 좋아요.
아!
고고헬 집.
아, 내 본캐에 있어. 잠깐만 기다려봐.
오케이.
<laughs> 아, 내 본캐에 있어.
고고
아이, 갖고 있어, 갖고 있어. 아이, 갖고 있어.
고고헬 좋아요.
아, 조용히 하세요. 갖고 있어요.
<laughs>
걱정하지 마시고. 갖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할 거 없고.
고고헬.
조용히 하세요.
개웃기네.
기기 기기 님 님 기기.
<laughs> 고고 고고.
<laughs>
약간 이렇게 해서 타락천사? 타락악마? 타락악마는 좀 이상하다. 뭔가 신성악마가 되는 건가? 모르겠다.
타락천사.
타락천사, 신, 신성악마 이런 느낌이면 되지 않을까?
전직 중에 타천도 있긴 해.
아, 그래?
어.
악마가 타락하는 게 아니라 승천하는 거죠, 약간. <coughs> 약간 좋은 말 붙이면 돼요. Holy, holy devil.
홀리 때문.
어, holy devil.
자, 모순의 끝판왕.
<laughs>
뭐야?
왜?
피즈 왜 정복자야?
어? 아, 맞아. 오공한테 안 바꿨다.
좋아요.
오케이, 잡았다.
오케이.
생피 <laughs> 정복자 피즈 괜찮은데 <laughs>
쉐.
초반엔 괜찮은데.
어, 어.
아,
아,
어.
공포!
뭐,
공포는 어쩔 수 없었다.
어.
이 상자가 있냐? <laughs>
<laughs> 아니, <laughs> 어, 샤콘 입성이었을 것 같긴 해.
어, 어.
일단 알이 잘랐고 티모 본다. 일단 우리 원딜이다 나를.
아,
아, 이거 못 잡아, 못 잡아.
제이스 개딸핀데.
오케이.
아! 나이스!
까불고 있어.
아니 근데 이거 어, 나이스.
아, 나이스. 좋아요.
이걸 정복자 피즈가?
피즈가 정복자니까 안 죽네 잘.
그걸 정복자 피즈가? 왜 잘 되는 거지 정복자 피즈가?
<laughs> 몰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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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먹히는 거지?
근데 mana가 없어 이제. 자꾸 여기 있네.
어, 뭐야, 뭐야. 저 왜?
아, 이거 같이 들어가줘야 돼요.
아, 근데 포탑에서 싸워야 돼, 지금?
아이고, 아, 잘못 눌렀다.
야, 이거 아닌 것 같은데.
카서스 저거 장판 깔린 데에서 같이 묶어줘야 되는데 아쉽네.
정복자는 터졌는데.
아, 이거 이겼다.
어, 죽어.
이걸 어떻게 이겼냐? 티모가 존나 잘하네, 딜을.
트리플 킬. 어, 정복자 생각보다 잘 버티는데.
아, 피즈 티모 좋았으니까, 방금.
티모가, 티모가 거의 원딜 마냥 아니.
아,
존나 신기하네.
피즈 티모 딜 존나 잘 넣었네.
됐다.
오, 나이스. 오, 알리 더블유도 끊는다. 아, 씨, 내가 피스 잡을 길이 안 된다.
어, 잘 죽어. 어, 죽어.
뭐야?
<laughs>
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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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! 으깍! 죽을 뻔했다. 로또를 빨리 사야겠다. 이 등만 당첨돼도 어? 게임 다 산다.
알겠어,
한 백만 원어치 산다.
이 등 당첨되면 그냥 방송 때려치고 적당히 살아도 되는데.
Flex 할 수 있다. Flex. 아니야, 이 등 해봤자 오천만 원이야.
오천만 원이면 살만하지.
에이, 얼마 못 살아.
집을 못 구할 뿐이지.
얼마 못 살아.
그냥 자취방에서 먹고 살고 하면은 살만해.
그래도 이, 알, 일은 해야지. 오천만 원으로.
그러니까 너무 일에 목숨 안 매고 그냥 오천만 원으로 이리저리 굴려가면서 살면 평생 산다던데.
그래?
아, 요즘에 또 물가가 올라서 아닐라나?
주식인가? 주식 펀드 얘기인 것 같은데.
그냥, 음, 뭐. 근데 오천 저거 기준이 그냥 아무것도 다른 취미생활 그런 거 제외하고 밥, 밥 같은 거 이런 거 기본적인 것만 했을 때 기준이긴 한데.
혼자서 식비 쓰면은 오십만 원 대충 넉넉하게 오십만 원 잡고.
그러니까 오천이 뭐랬더라? 스무 살 기준으로 한 사람이 평생 한 몇십만 원 매일 쓰고 다녀도 살만하다 그랬, 그랬는데.
몇 년도 기준이냐?
일억인가? 좀 옛날에 들은 거긴 해.
한번 부딪혀봐.
뭐지? 어, 뭐야.
<laughs>
기절하는데.
개웃기네. 가만히 있으니까 쳐봐.
오우,
<laughs>
차도 뒤집어졌는데. 미친, 내 화면 움직여. 아니, 뭐야 이거?
가자, 가자.
아니!
삼제비 가자.
계속 만들고 있네, 근데.
<laughs>
어떻게 만드냐? 이게 뭐야? 나 어떻게, 어떻게 타고 있는 거야?
삼, 삼, 삼제비 가자. 이거 내가 원하는 대로 안 가요.
나 때문에 그런가?
<laughs>
<laughs> 이게 뭐야?
됐다. 가자. 아, 안 되면 내려.
<laughs>
수틀리면 내렸다가 다시 타고 가자. <laughs>
이거, 이걸 어떻게 끌고 가는 거지?
개웃기네. 아, 후진은 잘 된다. 그럼 후진으로 가자.
<laughs>
어, 뭐야. 내려줬어.
뭐해? 아니, 이게 뭐야?
<laughs>
저대로 굳어있네.
어, 어. 아, 만들 때 치면은 기절당할 줄 알고 쳤는, 어, 뭐야, 어디 갔어?
어, 뭐야? 어?
어, 뭐야. <laughs>
<laughs> 나 왜?
뭐야.
나 왜 여기 있어?
<laughs> 과연. 가자! 빵! 오! 오! <laughs>
뭐지?
약간 서커스 하는데 되게 무섭다, 이거. 저거 땅에 떨어지면, 저거 석탄 발전기에 떨어지면은 데미지 좀 많이 달 것 같은데. 근데 아슬아슬하게 닿진 않네요. 뻔했잖아요. 근데 이제 Shift W 누르고 있으면 그거보다 좀 더 멀리 가요. 기존 착지 지점보다.
착지찌 전부다.
<laughs> 오케이. 나 왜 이렇게 발음이 구데기지?
착지찌 전부다.
<laughs> 그만해.
왜?
<laughs> 그만해.
아, 발음이 너무 웃겼는걸?
오이씨. 됐다. 집에 있는 강철빔 칠백 개 들고.